오늘 엄마의 예스데이 기대해주세요.
Go go!
음이야, 엄마 분리수거하는 거 좀 도와줘.
싫어!
유니야, 책상 좀 정리해.
싫어, 싫어.
음이야, 책가방 싸야지.
싫어!
이 싫어 대장들!
안 돼. 헬로 음이유니.
안녕, 헬로 음이윤이의 음이.
안녕, 헬로 음이유니의 윤혜유.
아, 진짜 공부하기 싫다.
계약하니까 진짜 힘들어. 근데 엄마한테 숙제 빼달라고 쫄을까 우리?
좋은 생각이야. 근데 우리 엄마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빼줄까?
아! 그럼 내가 좋은 생각이 있지. 우리 서로 예스데이 했잖아.
어, 맞아.
그럼 엄마한테도 예스데이!
엄마한테 가자. 엄마 여기 있다. 엄마!
응.
우리 오늘 숙제 빼주면 안 돼?
어? 갑자기? 유니 저 당당한 포즈는 뭐지? 숙제는 그냥 빼줄 수 없지.
아, 엄마, 다른 부탁이 있어.
뭔데?
우리 오늘 예스데이 하자.
예, 예스데이?
응.
그래, 엄마 예스데이.
하기 싫지만 그래, 그럼 오늘만 안 할래.
어?
알았어, 그럼 오늘 엄마 예스데이 한번 해볼까?
해! Yes! 해봐, 해봐.
오늘 엄마의 예스데이 기대해주세요.
Go go!
음이야, 밥 먹어야지. 우리 뭐 먹을까? 미역국 있는데 미역국에 밥 먹을까?
아니, 우리 라면 먹자.
아이, 무슨 라면이야.
라면!
라면에다가 밥 비벼 먹으면 되지.
맞아, 맞아.
말아먹는 거 아니고? <laughs> 라면 말고 밥 먹자.
라면,
면, 라, 면, 라, 면.
면,
하? 라면 다 됐어요.
아, 시원하다.
무슨 아저씨 같은 말투야. 아니, 밥을 먹어야지. 맨날 라면 먹고 싶다고 하면 어떡해.
라면, 라면, 라면.
라면이 맛있는 걸 어떡해.
엄마가 한 밥은 맛이 없니?
아니.
대답하기가 그러네. 라면 맛있어?
응.
응, 엄마는 먹지 마.
너무하네.
이거 우리.
Yes라고 해야지. 예스데이인데.
야, 먹는 걸로 치사하게 할 거야?
예! 예!
밥 먹고 뭐 할 거야?
놀 거야.
맨날 노네. 뽀로로인 줄.
놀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호! 엄마 예스데이니까 놀아줘. 놀아줘. 놀아줘.
둘 다 빨리 숙제하러 들어가.
엄마, 오늘은 예스데이니까 숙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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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미안하지만 숙제 빼주는 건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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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예스데이.
빼줘. 예스데이잖아.
맞아, 예스데이는 무조건 yes or yes. 아우!
아무리 예스데이여도 할 수 없는 게 있다고. 숙제를 하시오.
그니 일로.
간지러? 예스데이니까 그래 가줄게.
아, 시원해.
Cry.
I cry.
Fly.
I fly.
Try.
I try.
바로 해라.
예스데이인데 숙제도 안 빼줘. 나빴어.
Sky.
I sky. 엄마, 엄마, 내가 살 씻을래.
어?
아니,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아니야, 엄마가 할게.
미끼야.
유니 그럼 손 씻고 쌀 씻어요.
허이 허이.
야, 손 씻고 씻으라고!
괜찮아. 난 조금 먹어.
유니야, 엄마 예스데이인데 왜 유니가 쌀 씻지?
응, 나 살 씻는 거 좋아해.
쌀을 씻는 건지 노는 건지.
노는 거여서 하는 거겠지. 밥 그래. 엄마, 나 이제 일 있을까? TV 좀.
야! <laughs> TV 그만 봐. 언제까지 TV만 볼 거야?
언제까지 TV를 보게 할 거야?
이 녀석.
아, 씻고 나오니까 개운하다. 엄마, 오늘이 예스데이니까 내 머리를 말려줘야겠어.
맞아.
어, 귀찮기 싫이.
Yes라고 해야지. 빨리.
예, 근데 유니야, 너 앞머리 파마하니까 나 너무 웃겨.
Yes.
뽑을 거.
그래서 말려주겠다는 거야, 안 말려주겠다는 거야?
맞아.
배고프다.
아?
배고프다.
나도. 배고파. 어쨌든 머리는
알려줄게. 아우, 귀찮아.
아, 막 하는 거야?
끝. 손님 다 됐습니다.
끝. 네.
5,000원입니다.
힘을 내요.
엄마, 다리 좀 베고 누워도 돼?
안 돼.
누울게.
안 돼. 이거 예스데이인지 노예데이인지 잘 모르겠어. 누워있는 대신 괴롭히기.
응? 짜잔, 짜잔.
빨리 자. 예스데이 끝내게.
싫어.
음이야, 엄마 분리수거하는 거 좀 도와줘.
싫어!
유니야, 책상 좀 정리해.
싫어, 싫어.
음이야, 책가방 싸야지.
싫어!
유니야, 베개 밟고 있으면 안 돼.
싫어.
이제 밥 먹을 시간이야. 과자 먹지 마요.
싫어!
이 싫어 대장들!
나는 대장, 내 명령을 받아라.
아.
대부바. 안 돼.
야!